예, 남원사랑제일교회 담임이신 오수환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제 소개는 뭐 특별히
예.
할 거는 그렇게 없는데요.
예, 그러면 교회 소개.
<laughs> 어, 교회, 교회는 이제 한 십칠 년 전, 예, 벌써 그렇게 됐네요.
<laughs> 십칠 년 전. 예. 예.
십칠 년 전에 이제 이곳에 고향인데 이곳에 들어와서 개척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이 여덟 평짜리 그, 어, 조그만한 그런 기도처에서 어, 시작을 했다가 어, 생각지 않게 아이들이 오게 되고 또 어른들이 이렇게 찾아왔는데 그 여덟 평짜리가 자리가 부족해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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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어, 교회를 지어야 되나 아니면 이제 시내 쪽에 좀 세를 내서 교회 자리를 구해야 되나 이제 고민을 좀 하다가 어, 이제 교회를 건물을 이렇게 설계를 하기로 시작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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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 설계는 처음에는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그림 실력이 없다 보니까 그걸 이제 종이에다 옮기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종이하고 펜하고 이제 강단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할 때 이렇게 떠오르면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초안을 잡아서 설계한 교회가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여기 건축된 이 교회가 이제 이렇게 세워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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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원래는 일 층으로 이제 설계를 했는데 이제 또 공사를 시작하면서 이 층으로 이렇게 에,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건축이 됐습니다.
예. 예. 아, 본래 여기서 개척을 한 거예요?
또
이 자리에서?
네네네. 네네.
아, 굉장히 시내에서 떨어졌는데.
아, 예. 시내에서 좀 떨어졌죠.
예.
예.
참 신기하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마을도 조금씩 다 떨어져 있고 교회만 지금 우뚝 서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목사님들 찾아오셔서 하는 소리가 교구가 어디에 있냐고 <laughs> 예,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 때때로 보내주시고 또 이렇게 그 새신자들 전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어, 지금은 이제 한참 이쪽 지역이 그 복숭아 과수원 지역이라 아무래도 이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많이 빠지신 상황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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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해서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아름답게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목사님은 찬양 사역, 예, 특히 중고등부 청년들 대상으로 찬양 사역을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펼쳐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어, 이제 찬양 사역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시골에 뭐 시골의 교회들이 찬양팀을 이렇게 이끌어간다는 거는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청소년도 없고 청년들도 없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찬양 사역을 이끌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이제 주변의 교회들 목사님과의 이렇게 교제를 하면서 우리 이쪽 지역의 다섯 개 교회가 좀 연합을 하자.
인원이 일단 있어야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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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연합을 하면서 그때 구상하게 된 것이 우리 시골에 이렇게 찬양팀을 만들 수 없지만 다섯 개 교회가 연합하면 만들 수 있게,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여, 그 다섯 개 교회가 연합함과 동시에 어, 찬양팀을 같이 창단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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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섯 개 교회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우리 교회에서 연습하면서 이렇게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청소년 사역하고 같이 겸해서 어, 진행을 해서 뭐 시내 길거리에 나가서 찬양도 하고, 어, 그렇게 활동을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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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원래 찬양의 달란트가 좀 목사님 뭐 젊은 시절부터 좀 있었었나요?
음. 이제 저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왜냐하면 특별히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음악이나 뭐 찬양을 이렇게 배워가지고 이렇게 된 건 아니고요.
그러죠. 예, 예,
이제 아무래도 그 고등학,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작은 교회에서 이렇게 시골 교회에서 회장을 하면서 아이들 찬양 가르치고 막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예, 예, 예. 아, 교회, 그, 고향 교회가 어디예요?
어, 바로 옆입니다.
아, 교회 이름이
<laughs> 여기가 고향이기 때문에 송동교회. 예, 예.
송동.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런 그 학창 시절에 그런 걸 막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좀 찬양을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전에는 뭐, 어, 이렇게 노래를 잘하고 그러지는 않았었는데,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찬양을 좋아하게 되고, 어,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좋아해서 하는 겁니다.
음, 예. 음, 음, 예, 예. 아, 그러죠. 다 좋아해서.
예.
그 음악을 통해서 또, 어, 교회를, 개척교회라든지 섬겨, 어, 오셨는데,
제가 그 초등학교 시절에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녔어요.
예. 아, 그래요?
그리고 그, 그때 당시에는 성경책도 이렇게 좀 두꺼웠잖아요.
예.
그런데 조그만한, 조그마면, 조그만하면서도 종이나 이런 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두꺼운 성경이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 교회 가는 걸 엄청 자랑스러워했어요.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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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어, 옆에 끼고 막 이렇게 엄청 자랑스럽게 교회 다니고, 그러면서 제가 고백했던 게 나중에 이제 목사님이 되어야 되겠다.
어, 어, 아, 초등학교 때?
예, 초등학교 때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목회자라는 게 이렇게 쉽지는 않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면서 이제 제가 관심 가진 분야가 전자, 뭐 음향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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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아, 손재주가 어릴 때부터 남다른 거 아니에요?
아,
손재주가?
제가 이제 저희 아버지가 약간 좀 이런 그 전자제품들 막 뜯어고치고 이런 걸 좀 하셔가지고 옆에서 보면서 자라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막 뜯어고치고 <laughs>
아, 그랬구나. 예. 아, 그랬구나. 하기 전까지는.
그 이전에 이제 제가 군대 제대하고 나서 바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예. 아, 신학을?
어, 예, 예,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사역을 좀 했었어요.
어, 예. 아,
예, 그리고 전주 지역에서 그냥 활동을 좀 하다가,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좀 중간에 좀 이게 쉼이, 쉼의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아, 부교육자로? 아, 그러셨구나.
한 삼 년 정도 쉼의 시간을 갖고 있다가, 어, 그 삼 년 동안 좀 많이 마음의 짐도 좀 있었고, 무거움도 있었고, 또, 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준비의 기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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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아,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삼, 삼 년 쉬었다가 이제 여기에서, 어, 처음에는 교회를 개척하려고 시작은 한 건 아니고, 고향이기 때문에, 음, 이 교회를 가도 아는 사람, 저 교회를 가도 아는 사람, 어, 조금 멀리 가야 되나라는 생각에 이렇게 빠지기도 했었는데 쉽게 발, 발이 옮겨지지는 않더라고요.
예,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멀어지겠다, 하나님과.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차라리 기도처라도 이렇게 좀 세워서, 어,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라도 일단 만들자라고 해서 저는 이제 그냥 우리 식구들과 기도하려고 했던 건데, 어, 사람이 찾아오는 것이 너무 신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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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네, 마을들이 있, 있는데 이제 초창기에는 이제 마을 전도를 좀 많이 했었는데, 어, 이 시골 분들이 인식 개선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목회를 하면서, 어, 하나님의 이렇게 쌓인 이런, 이런 부분보다는 그냥 이끌려 왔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어,
이끌려서 이렇게 하게 되고, 또 좀 그때 한 삼 년 동안 쉼을 가지고 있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기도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게 교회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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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 부분에서도 저는 가족들하고 기도하자라는 의미였는데 사람이 오, 오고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하다 보니까 교회가 돼버린 거죠.
예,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때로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불평도 한 번씩 하죠. 이 부분에.
다 그러죠.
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 하나님 나를 <laughs> 조립식 가건물로 이렇게 제가 달아내서 그것도 이제 제가 직접 해서 그 찬양팀을 이렇게 조성해서 이제 이끌어가다 보니까 이제 물론 그 다섯 개 교회가 연합하면서 찬양팀을 만들기는 했지만 그 전부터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나름대로 시도를 했거든요.
다, 다 그러죠. 예. 아, 조립식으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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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찬양팀 만들기 이전부터 그, 그 음악 쪽에 좀 전문가를 불러서 저 작은 교회에서 뭐 그 사례를 많이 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약간의 사례하고 봉사 개념으로 해서 뭐 초청을 해서 같이 이제 아이들 가르치면서 어, 이제 초등학생 애들부터 시작해서 악기를 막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렇게 교회에 와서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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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구나.
그래서 여기 교회는 이제 새신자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예, 예,
새신자들을 세워가면서 하다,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이 있었겠죠. 근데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전도하는데 아이들 역시도 이제 뭐 기존에 뭐 성도들이 있어서 믿음이 있는 가정에서 아이들이 온 것이 아니라 이제 막 전도해가지고 이제 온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악기 쪽으로 가르치고 그러면서 부모들과도 좀 가까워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계속 세워나가게 되는데, 이제 그러면서 아이들도 이제 찬양도 제법 하고 또 악기도 좀 제법 이제 다뤄서 교회에서 주일 낮 예배 때도 다 연주를 하고 이제 악기들 다 꽉 찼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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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사람들이, 아이들이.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작년에 코로나 터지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것이 시골이니까 이 좀 속도가 느려요.
예. 그렇죠.
전파되는 게. 저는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확장되고 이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못 가게 하는 상황이 됐죠.
예. 그러죠.
예, 예.
예, 그러죠.
그래서 음, 지금 아이들이 지금 많이 빠진 상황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이 올 때는 어른들보다 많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 교회 재정 가지고 아이들을 담당할 수가 없어서 뭐 저희 개인 사비로 아이들 먹을 것도 사주고 막 그러면서 어, 아이들하고 그렇게 많이 지냈죠.
예, 예, 예,
캠프도 열고 아이들하고 같이 막 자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꽤 많이 성장해서 뭐 어른보다 많았었으니까 삼사십 명 정도까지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해가지고 그렇게 갔었는데 이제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아이들이 빠지게 된 상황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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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지금은 이제, 이제 뭐 유튜브나 이런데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떻게 교회들을 지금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해야 되잖아요.
예.
이렇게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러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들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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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또 이제 뭐 전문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파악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고 공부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 꽤 긴 시간 지금 파악하고 있는 중에 <laughs> 이게 이제 마음이 그래 이렇게 쉼을 갖는 기간 동안에 이제 어쩌면 이 기간이 조금 쉼을 얻는 기간이잖아요.
지금 보시죠. 예, 예,
근데 이런 기간 동안에 또 이렇게 그 이제 저는 푹 쉬고 싶을 때도 있는데 <laughs> 또 순간순간 이제 하나님 감동을 주시니까 마음에 감동을 한 번씩 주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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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감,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라는 그 마음을 주시면서 또 그런 부분을 자꾸 생각하게 만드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또 계획도 또 세워보기도 하고, 예, 뭐 마냥 이렇게 가지는 않겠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어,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고생 많이 했죠. 집사람도 고생했고, 또, 또 이제 뭐 찬양팀이나 뭐 이런 걸 하다 보면 이제 그 쉽지만은 않잖아요.
예,
청소년 사역 하다 보면 아이들한테 투자되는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 집사람이 협조하지 않고 그렇다면 할 수 없는 부분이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음, 예,
근데 이제 같이 협조하고 또 같이 옆에서 돕고, 예, 힘들고 어려울 때는 도와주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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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교회도 상당히 재정적으로 힘들 건데 보니까 선교하는 교회, 뭐 해외, 국내, 이제 음향은 이제 목사님 이 발파, 발품으로 하니까 괜찮은데 이제
네. 네. 저희가 이제 개척하면서 어, 저희도 이제 선교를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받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게 받으면서 이제 에, 생각하는 게 음, 작은 교회는 조금 받아야만 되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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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작은 교회라도 선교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예, 예,
물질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이제 시작한 게 이제 음향 선교를 한 거죠. 제가 그쪽에 조금 소질이 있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그냥 가서 좀 이렇게 뭐 잭이나 이런 거 좀 교체해주고 납땜해서 바꿔주고 뭐 이런 것들로 시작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된 것이 일 년에 한 개의 교회를 선정을 해서 어려운 교회 한 개 교회를 선정을 해서 음향 세트를 어, 이렇게 교체하는 걸 한번 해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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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이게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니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음향 선교가 일 년에 한 개 교회 이렇게 선정해서 음향 세트 교체하는 거가 이제 진행이 됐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각 교회별로 이렇게 후원하는 거는 이제 얼마 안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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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작년부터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선교 쪽에 그래서 이제 성도들에게 광고하고 했는데, 이제 지금 성도들이 의외로 굉장히 그 선교 부분에 많이 협조를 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쭉 선교하고 지나왔는데, 작년 이제 작은 교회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결산을 자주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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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예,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합니다. 그냥 일 년에 한 번 결산하는데 작년 결산 이렇게 쭉 보니까 금액을 말해도 되나요?
예, 예,
<laughs> 성도들에게 너무 고맙죠.
예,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이제 선교 토탈 보니까 천만 원 조금 넘었더라고요.
맞네요.
예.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 은혜죠. 너무 감사하고 또 성도들도 이렇게 항상 협조적이고, 예, 제가 추진하려고 그러면 적극적으로 이렇게 또 밀어주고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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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